게임을 하다 보면 현질을 해서도 구할 수 없는 직접 얻어야만 하는 아이템이 필요할 때가 있죠. 유저 대 유저로 구매해야만 하는 아이템들을 구할 곳이 있나 찾아다니다 빠르고 안전한 로켓아이템땡스라는 곳을 알게 되었는데요. 꾸준히 인기받고 있는 메이플랜드, 로스트아크, 서든어택처럼 유저들 간의 거래가 활발한 다양한 게임의 아이템과 재화들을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. 최신 메이플 스토리에 지쳐버린 유저들이 안착한 옛날 추억을 물씬 느낄 수 있는 메이플랜드를 한번 살펴볼까요? 팝니다 탭에서는 다양한 서버의 인게임 재화와 아이템 등을 판매하는 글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지금 얼마에 팔리고 있는지, 얼마가 최저가인지를 확인할 수 있었고, 구매할 때에는 판매자의 신용이 어떠한지, 안전을 위한 신용정보 인증 여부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메이플의 특성상 내가 장착하고 있는 아이템 중 바꿔야 하는 아이템이 제각각일 수 있는데요. 지금 팔고 있는 아이템 중에서 필요한 부위가 없을 땐 당황하지 마시고 삽니다 탭을 통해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구하는 글을 올릴 수 있습니다. 계속 원하는 매물이 나올 때까지 찾아다니는 방법보다는 훨씬 편리해 보이죠? 또한 계정 탭에서는 다양한 계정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supporting 직업군들이 많이 보이네요. 가격도 정말 다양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판매자의 계좌 인증, 휴대폰 인증 등을 통한 신용 등급 등을 확인할 수 있어서 안전한 가이드라인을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유저들 간의 거래에서 다른 커뮤니티나 플랫폼, 인게임에서는 연락이 아예 안 된다던가 하염없이 상대방이 확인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단점들 때문에 답답한데요. 그러한 부분을 보완한 게 아이템땡스의 로켓 거래입니다. 로켓 거래를 신청하게 되면 상대방이 잠수인지 아닌지를 아이템땡스에서 직접 전화를 걸어서 확인을 해준다고 하는데요. 이렇게 빠르게 구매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판매하실 때에는 기본 수수료 1,000원에 최대 수수료가 45,000원으로 정해져 있어서 아무리 비싼 아이템을 판매하더라도 퍼센트 단위로 가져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거기에 더해서 구매할 때의 수수료가 전혀 들지 않습니다. 구매할 때 중간 수수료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건 정말 매력적인 이야기 같네요. 또한 구매 시 사다리 게임을 통한 보너스 마일리지까지 준다고 하니 이왕 구매할 때 소소하게 더 챙겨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